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동산 이야기 꼬꼬부의 박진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지역은 바로 떡볶이의 성지죠. 서울 중구 신당동 신당 13구역입니다. 현재 신당동 인근으로는 여러 정비사업과 재개발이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에 맞춰 신당동 신당 13구역 역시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많고 많은 재개발 투자지 중에서 왜 신당동일까요? 신속 통합기획으로 추진되어 절차가 간소하고 추진 속도 또한 빠른 데다 노후도가 80% 이상입니다. 노후도가 이렇게 높다는 건 건축물이 굉장히 노후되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주차난도 심해지고 소방차, 구급차 등 응급 상황에 대비하기 어려워지죠. 재개발에서 노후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 시 가장 중요한 건 입지와 사업성이죠. 지금부터 이 신당동이 왜 가치 있는 현장인지 입지와 호재 그리고 사업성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당동의 가장 큰 메리트는 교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당 13구역에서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는 5호선, 6호선 청구역과 2호선, 6호선 신당역, 그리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을 지나는 2호선, 4호선, 5호선 등 이용하실 수 있는 지하철 노선이 무려 4개 노선이나 됩니다. 또 신당동은 서울 중심에 위치해 있는 중구에 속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용산, 성수, 왕십리 등과 인접할 뿐더러 환승 없이 강남, 잠실 등 핵심 업무 지구와의 접근성이 좋아 실거주 선호도가 극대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주변 핵심 업무 지구와의 접근성이 좋다는 건 핵심 상권과도 인접하고 접근성이 좋다는 말이 되는데요. 먼저 신당동의 핵심 상권으로는 신당동 떡볶이 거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거리죠. 힙당동으로 불릴 만큼 청년, 중년, 장년층 할 거 없이 유동인구가 끊이질 않고 여전히 많은 분들께서 오가는 거리 중 하나인데요. 재개발 시 이 떡볶이 거리 부지는 제외되기 때문에 상가 라인 반대도 없고 아파트가 들어서도 여전히 상권은 살아있기 때문에 집 앞 바로 앞에 위치한 핵심 상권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또 주변으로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그리고 거리가 조금 있지만 자차 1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남산타워 등 녹지 생태공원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신당동 내에는 학교가 굉장히 많죠. 흥인초, 신당초, 대경중, 성동고 등 학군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 어린 자녀를 둔 분들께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신당동은 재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노후도와 주변 재개발 속도에 맞춰 주민분들 또한 긍정적으로 임하고 계신 데다 교통, 인프라 모두 잘 갖춰져 있는 지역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신당동 내에 신축 급매물로 튀어나온 호실이 하나 있기 때문에 신당동 매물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꼬꼬부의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